물놀이 풀장 BEST 삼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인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텍스 패밀리 프레임 사각 풀장이에요. 이 풀장은 삼 미터의 가로 길이와 이 미터의 세로 길이로 육 세 이상 어린이들을 위한 사각형 모양의 수영장이랍니다. 풀장은 상세한 설명과 함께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튼튼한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또한 물을 빠르게 배수할 수 있는 배수구도 있어서 사용이 편리해요. 이 풀장은 집 마당이나 테라스에 설치해서 가족들과 함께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이에요. 이번 여름 인텍스 패밀리 프레임 사각 풀장으로 즐거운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를 즐기고 싶은데 물놀이장에 가기엔 번거로우신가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Mochae 수영장 대형 미끄럼틀 풀장은 가정에서 손쉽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원터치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고 타프가 포함되어 있어 햇빛을 가릴 수도 있어요. 또한 안전을 위해 미끄럼틀도 함께 제공되어 마당이 넓은 집이라면 이 제품으로 여름 휴가를 대신할 수 있을 정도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랍니다. 더 이상 물놀이장을 찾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과 안전함을 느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위를 식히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이 있죠. 그것은 바로 베스트웨이 캐노피 트로피칼 분수 풀장입니다. 이 제품은 지붕이 달린 수영장으로 아이들이 물놀이를 즐기기에 안전하고 즐거운 환경을 제공해줍니다. 삼중 구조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 찢어지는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늘막과 분수 기능이 있어서 더 시원한 여름을 만들어줄 거예요. 설치도 간편하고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확실히 인증받았습니다. 이번 여름 베스트웨이 캐노피 트로피칼 분수 풀장으로 가족 모두가 시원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